안녕하십니까? 한자 암기 비책 저자 김미경입니다. 지금부터 한자 암기 비책의 구성과 암기 유형 여섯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십진법 규칙은 형성자 묶음을 최소 단위로 하여 비슷한 자형끼리 묶어 규칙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으로 크게 열 묶음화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한자 능력 검정시험 이 급 이천삼백오십오 자 한자입니다. 세 번째는 한자 능력 검정시험의 급수, 부수, 총 획수에서 부수 획수를 제외한 획수를 나타내었습니다. 네 번째는 소리로 암기하기 위해 요약 제시한 빨간색 대표어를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단어 암기형 학습법은 빈출 단어를 사용하여 반복해서 암기하도록 대표 단어로 배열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일관이란 단어는 한일자를 학습할 때와 꿰관자를 학습할 때 두 곳 모두에 배치되어 자동으로 두 번 학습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특허 출원 내용입니다. 한자는 획수가 많아 자형을 외우기 어렵습니다. 그런 자형과 훈음을 소리로서 쉽게 외울 수 있도록 한자의 훈과 음 앞에 자형을 글자로 내세워 소리내어 읽고 듣기만 하면 재미있고 손쉽게 한자를 암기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한자의 구조입니다. 한자를 구성하는 원리에는 육서가 있습니다. 육서에는 상형자, 회의자, 형성자, 지사자, 가차자, 전주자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형성자는 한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형성자 표기는 생략하였습니다. 여덟 번째는 관련 한자로 각 한자의 빈출 단어 및 고사성어를 배열하였습니다. 아홉 번째는 관련 한자 뜻풀이입니다. 별표 표시가 있는 단어는 뜻이 어려운 한자로 단어의 뜻풀이를 책 뒤쪽에 가나다 순으로 제시했습니다. 열 번째 참고는 낯선 단어 및 내용에 관련하여 학습에 도움이 될 자료를 담았습니다. 다음은 이 책의 특징인 한자를 손쉽게 익힐 수 있는 여섯 가지 암기 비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섯 가지 유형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스토리 요약 유형으로 쪼갤 석자를 익힐 때 한자의 뜻과 음에 자형인 나무와 도끼를 더해서 나무를 도끼로 쪼갤 석으로 외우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간단 스토리 유형으로 아닐 부자를 익힐 때 자형에 이미 아니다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서 아니다를 두 번 반복할 필요 없이 하나는 생략하여 입으로 아닐부라고 외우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동음 유형으로 지초 지자를 익힐 때 한자의 뜻과 파자한 자형의 음이 같아 지초 지초 지라고 외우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단어 유형으로 물리칠 각자를 익힐 때 파자한 자형의 음이 거절이라는 단어가 되어 한자의 뜻과 어울리게 스토리를 만들어 거절로 물리칠 각이라고 외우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유사자 유형으로 서녁서자를 익힐 때 서녁서와 유사한 한자인 당류자를 내세워 당류 서녁서라고 외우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방법은 묘금도류 유형입니다. 묘금도 유형은 그야말로 자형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한자를 각각의 자형을 파자하여 그 음만 따서 외우는 방법으로 빛날 화자를 익힐 때 초일 초일시 빛날 화라고 외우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이상으로 설명한 한자 암기 비책의 여섯 가지 방법은 모두 백 퍼센트 자형을 소리로서 익힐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자를 익힘에 있어서 가장 어려워하는 자형과 뜻, 음 모두를 쓰지 않고도 한 번에 익힐 수 있는 획기적인 비책입니다. 그럼 이 한자 암기 비책으로 즐겁게 한자 공부하시기 바랍니다.